오늘은 이 팔도비빔면 더운 거 버전, 차가운 거 버전. 색상이 약간 이 갈색 베이스예요. 돈가스 소스 그 색깔이에요. 으, 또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? 차가운 게 냄새가 더 좋긴 하다. 약간 매콤한 스파게티 맛이에요. 좀 매워요 근데. 오, 맵다 이건데 조금. 근데 기존의 비빔면 맛이 아니야. 오, 차갑게 맛있는데 이거? 뜨겁게 하니까 매운맛이 확 올라오고, 차갑게 하니까 안 맵네 별로. 아. 차! 오늘은 이 팔도비빔면 더운 거 버전, 차가운 거 버전. 비빔면은 원래 차갑게 먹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번 비빔면은 뜨겁게 먹어도 되게끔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구성품은 간단해요. 면이 이 오동통통면 같은 약간 너구리면, 그 다음에 건더기 수프랑 비빔 수프, 이렇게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이게 뜨거운 거 그대로 그냥 뜨거운 물에 익혀서 그대로 그냥 물만 비우고 갖고 온 거고요. 요건 차가운 거 뜨거운 물에 익힌 다음에 차가운 물에 씻어서 물을 쫙 빼고, 이건 물을 쫙 빼야 돼요. 여기에 이제 또 열무김치랑, 그 다음에 이건 우리 송양 누나가 보내주신 깍두기, 이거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한번 먹어보자. 뜨거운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간단해요. 만드는 건 정말 간단합니다. 똑같습니다. 준비가 끝났어요. 이것도 벌써. 으, 뜨거워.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? 아따. 와, 뜨거운 건 준비가 얼추 잘 비벼졌습니다. 차가운 거. 색상이 약간 이 갈색 베이스예요. 돈가스 소스 그 색깔이에요. 색깔이 독특하죠? 아, 차가운 게 냄새가 더 좋긴 하다. 깨는 뿌려야죠. 자, 뜨거운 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뜨거운 거부터. 와! 와! 오, 되게 칼칼한데 근데? 약간 매콤한 스파게티 맛이에요. 좀 매워요 근데. 오, 맵다 이건데 조금. 근데 기존의 비빔면 맛이 아니야. 음. 김하고도 한번 싸 먹어볼게요. 음. 이번에 열무김치. 와, 열무김치랑도. 면이 되게 굵죠? 면이 되게 굵어요. 마무리는 깍두기랑.
기존의 비빔면 맛이 아니야. 와, 근데 매워요, 매워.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스파게티하고 그 매운 짬뽕의 중간 맛? 그런 맛이 납니다. 지금 땀 흘리는 거 보이시죠? 매워요. 좀 매워요. 이번에 차갑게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차갑게 하니까 좀 덜 매워. 차갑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, 저는. 오, 차갑게 맛있는데 이거? 열무랑 한번 싸서. 음, 뜨겁게 하니까 매운맛이 확 올라오고, 차갑게 하니까 안 맵네 별로. 음, 맛있다. 맛의 깊이는 이게 더 나아. 근데 맛은 이게 더 나아요, 솔직히. 열무김치하고도 궁합이 좋다 이거. 마무리는 김과. 아, 차가운 거는 끝맛에 올라온다. 매운 게 신라면보다 훨씬 매워요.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. 진짜 너무 맛있고, 솔직히 좀 빨간 거는 좀 막 달달하고 그래갖고 질리는데 이거는 칼칼해갖고 진짜 먹을만 하네요, 진짜로. 아, 그리고 요즘은 이제 미국 또 대선이 남아있지 않습니까? 트럼프냐 뭐 여성분 해리스인가 그분인가 막 서로 싸우는데 이제 적극적으로 다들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. 근데 우리 한국 사회는 아직은 이 정치가 특정 부분, 음, 자기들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투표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그 주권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의 의견이 정확하게 반영이 돼야 좋은 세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도 <laughs> 투표가 있는데 화이팅 하시죠. 화이팅! 적극적인 참여! 화이팅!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